반갑습니다. 배우 장광이라고 합니다.
따님은 선배님한테 어떤 존재예요?
없어서는 안 될 존재? 얘는 완전히 나를 친구처럼 대하니까 딸하고는 뭐 별 얘기 다 하죠. 예.
아드님하고는 어떠세요?
아주 안 친한 편이죠. 한마디 안 하고 갈 때도 있고 잘 모를 때도 있죠. 있는지 없는지.
생각을 계속 해봤는데 너무 차별받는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원망스러웠던 부분이고 친자가 아닐 거야 막 생각을 했었죠.
혹시 너 오메가3라는 거 아니야? 여기 한번 봐도 되지?
뭐 없다니까. 아, 되게 불쾌했어요. 기분이 좋지 않죠. 아니, 너무 기분 나빠. 나 아니 영화 보고 있는데 노크도 안 하고 그냥 슥 해가지고.
녹화했어.
그러면 딸 방에도 그렇게 들어가요?
반응이 없으니까 들어간 거지.
아니 딸 방은? 아, 저는 좀 이해가 안 되죠.
그렇게까지 반응을 할 필요가 있나, 아빠한테.